안녕하세요. 맛집 설명서 먹방 외길입니다. 오늘은 유자라멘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서울역 유즈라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근처에는 유독 라멘 가게가 없었는데요. 유즈라멘이 생기고 하나모코시가 생기면서 서서히 라멘 상권이 형성되고 있네요. 유즈라멘은 일본의 아후리 라멘에서 영감을 얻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단순히 카피한 라멘이 아니라 라멘 학교에서 라멘을 제대로 배우신 분이 만드는 라멘입니다. 대기가 조금 있어서 기다렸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무작정 기다리시면 안 되고요. 자판기에서 먼저 주문을 하시고 주문한 종이를 직원에게 내야지 대기가 됩니다. 이름 적거나 하는 공간은 없으니 사전에 주문이 꼭 필요합니다. 1시쯤 지나니까 대기가 많이 풀린 것 같아요. 야마토 제면 학교를 수료하셨고 일본에서 공수한 제면기로 자가 제면을 합니다. 면은 48시간 숙성으로 나오고요. 면에 대한 자부심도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정성을 다한 면은 무료로 추가도 가능하니까요. 착한 가게인 것 같아요. 반찬은 부추 무침이 나옵니다. 이런 부분도 독특하죠. 메뉴를 보시면 다양한 라멘이 있는데 기본 라멘은 유즈시오 라멘입니다. 라멘 위에 루꼴라가 올라가고요. 이베리코 돼지고기가 아주 크게 차슈로 올라가 있습니다. 차슈가 엄청나게 두툼한 편인데요. 개인적인 선호도에서는 조금 별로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스러지는 차슈를 선호하는데요. 여기 차슈는 살짝 질긴 느낌이 있네요. 단순히 개인적인 취향이고 여기 차슈를 엄청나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죠. 육수는 닭육수와 해산물 육수를 적당히 섞어서 사용하는데 맛이 정말 끝내줍니다. 슴슴하면서도 아주 맛이 좋네요. 살짝 유자 맛도 나면서 입맛이 당깁니다. 면은 스트레이트로 나오고요. 살짝 카타멘이라서 라멘 먹기에 최적화되어 있죠. 역시 좋습니다. 먹다가 고흥 유자를 조금 넣어서 먹어봤는데 그냥 나온 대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국물까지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닭육수와 해산물 육수를 사용하는 라멘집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아주 반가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코츠 라멘은 라멘의 한 종류일 뿐인데 너무 돈코츠 라멘집만 있었던 것 같아요. 오레노 라멘이나 사루카메처럼 돈코츠 라멘집은 아니면서 인기가 많은 곳이 늘고 있는데요. 여기 유즈 라멘도 맛이 아주 좋습니다. 아후리 라멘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유즈 라멘, 독특함과 맛을 모두 잡은 가게라고 생각합니다. 돈코츠 라멘을 못 먹거나 질린 분들은 한 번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